곰보 또 삐었어? 어? 게임하다 삐는 찐따래요.
야, 그냥 찐따.
<laughs>
You will either be innocent or infected.
감염자, 비감염자.
If you wake up innocent, you need to escape.
죄송한데 영어인데 이거 자막 있나요?
If you are you need to stop innocent players.
아, 이게 감염자 시점인가 봐.
당연히 팬 생각이 너무 기분 좋다, 야.
Simple, right?
야,
뭐?
Here's the catch. Innocent players don't know.
이미 감염자래, 미친 새끼들.
이미 감염자죠?
곰보 바이러스? 어.
저기요, 엉덩이에 독버섯 키우시는 분.
누더기
괜찮아요. 아무도 못 보죠.
누더기.
방송에 나올 일 없죠, 누더기 엉덩이.
어보미, 어보미, 어보미.
아니 왜?
미래 마누라는 보게 되죠.
당연아, 그까지 나가야겠어.
아니, 근데 없을 건데.
여기 맵은 어디야? 처음 보는 맵인데?
더닝 크루거 정신.
이 새끼가.
그 아가리 좀 닫으셔.
누구야 이거?
할 수 있어.
아, 김성태야, 김성태!
김성태다!
보현님이야, 보현님.
차보야 아니야? 차보야 아니야?
아니, 이거 왜 안 죽여? 죽이라니까. 저거 맞다니까, 김성태. 내가 봤는데 왜 안 죽여 저거를? 내가 분명 봤는데 저거 죽이라니까 절대 안 죽이네.
아니, 뭘 자꾸 봤다는 거야, 뭐를.
내가 이 정도 말했. 카메라, 카메라!
게임 너무 재밌게
나 이제 말 안 할 거야. 어차피 말해도 안 듣는데 말 왜 해, 그러면? 내가 분명히 봤다고 했는데.
아니.
그러니까 평소 행실이 진짜 중요한 거야.
마지막에
야, 공혁준.
뭔 적반하장이요.
뒤질래?
보통 사람들이 약간 팩트 폭력 맞으면 좀 욕을 하거든.
비 오는 날에 먼지 나면 해줄까?
먼지 안 나, 새끼야. 지방밖에 없어, 새끼야.
두 살 형한테 뒤질래.
아, 나
형 같은 소리 하고 있어. 조카. 진짜로. 죽여야 돼, 진짜 죽여야 돼, 진짜 죽여야 돼.
세번님 왜 안 죽여 빨리.
야, 곰보
죽여야지, 다 죽였는데.
곰보 피 먹었다. 곰보 진짜 피 먹었다.
나 여기 있는데 뭐
봤어, 진짜. 나 봤어. 나 진짜 봤어. 곰보 피 먹었어.
나 여기 있잖아. 아, 치킨건 나 여기 있는데 저 새끼 피 먹었대. 나 먹어. 저 미친놈이라니까 저거 저 새끼.
앞으로 와요, 앞으로 와요.
목소리 큰 놈이.
앞으로 좀 당기세요. 앞으로 좀 당기세요.
목소리 큰 놈이.
어,
누구야 이거 누구야? 누가 나 쐈어?
곰보야, 곰보야.
누군데?
곰보! 너 이 새끼야.
왜 나, 저 새끼 나 무조건 나래. 미친놈이야 저거 진짜.
진짜야.
왜 나야?
나 지금 곰보 전담마크 하고 있잖아. 곰보 소리 맞잖아.
맨투맨이야, 맨투맨.
이 새끼라니까 그냥.
맨투맨.
아니, 이유를 대라니까 왜 나인지.
누구야, 누구야, 너 누구야?
이 새끼 무조건 나래 그냥. 뭐 미쳤나봐.
눈빛만 봐도 알아. 눈빛만 봐도.
너 누구야? 너 나이스.
뭐야?
곰보니.
봐봐, 얍얍님이랑.
곰보 또 삐었어? 어? 게임하다 삐는 찐따래요.
야, 그냥 찐따.
<laughs> 아, 나 물 좀 떠온나.
뭐라고?
잘 어울린다.
뭐?
물 좀 떠오라고.
뭐 물을 떠와 병신아.
<laughs> 형 아니야?
형 아니에요?
저게 저런 놈입니다. 저게 저런 놈입니다. 보세요, 여러분들.
저게 저런 놈이래. 저게 저런 놈이 뭐야?
사람 새끼입니까, 여러분들?
저게 저런 놈이 뭐야?
사람 새끼예요.
너가 떠먹어.
너가 떠먹었는데 왜 이렇게 욕같지?
병신아.
씨발놈이야, 저걸 완전.
병신아. 음유를 넣네.
부들부들 하세요? 그러면은 내 목표 달성인데?
아니다. 아, 아니다. 서로 오지 마라.
지금 퀘스트 완료인데 지금. 조카.
아, 맞다.
야, 이거 어떻게 1대1이야 그러면? 못 이기잖아 그러면.
어, 서세범님 죽었네 그냥?
야, 혁준아, 너 어디냐?
여기 있다, 개새끼야.
존나 자연스럽네. <laughs> 동급생이야? <laughs> 존나 자연스러워.
피 먹니?
<laughs> 출구 왔다. 출구 다 왔다. 변신한다.
아, 김어때? 아, 김어때? 아.
아니, 딴 데 숨어있지.
대가리
아니, 딴 데 숨어있지. 딴 데 숨어있지.
카메라.
멀리서 살아나네.
이거 왜 안 움직여? 나 안 움직여. 아, 진짜 안 움직이네. 좋다.
지금 당황한 게 자기 감염자인데 안 움직여가지고 맞죠?
죽여, 죽여, 죽여.
어, 아닌 것 같은데? 아닌 것 같은데?
죽여, 죽여. 나 어차피 뭐 안 움직여. 어.
저 알겠다. 한영키 눌러. 한영키.
아, 된다!
아유.
그렇지, 공격!
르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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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르건지 투표, 르건지 투표, 르건지 투표, 르건지 투표, 투표, 투표. 오케이. 호무새 아니었어?
완전 낚였죠.
강현아.
야, 입 다물어 너.
2대1이었어. 2대1, 2대1.
야, 이 새끼야. 네가 함정키 들고 네가 잘못한 거를 왜 나한테 좀 걸어? 네가 편하게 들라고 그런 거잖아,
왜? 이를 받는 거지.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그게 아니라 네가 움직이니까 네가 나를 공동체를 죽이고 나 원하지 않았어.
아니 씨발 생존자 둘이서 존나
난 사람인데 네가 어떻게 일어나 나한테, 개새끼야.
아니, 생존자 <laughs> 아니 르건지 계속
내가 몇 명 잡았지?
어떻게 네가 나한테, 이 새끼야.
이악 물고 그렇게 소리 외쳤는데
아니, 안 돼. 무조건 나보고 지랄하니까 저거.
감염자도 서세범 계속 외쳤.
움직였잖아, 강현아.
아니, 가만히 있는 사람 증거 없이 행동을 본다니까. 그러면 둘 다 시민은 무조건 시민이 되니까. 아이, 병신아.
아니, 네가 못 움직여서 게임이 안 됐잖아, 강현아. 그래 내가 편하게 해보려고 그런 거잖아.
진정해. 진정해.
다시 가자, 다시 게임 다시 가자, 다시 가자.
다시 가자, 다시.